매트릭스 리프트 뒤에 이걸로 해봐서 그림이 괜찮으면 대체될 수도 있어요. 단상 대신에 리프트 위에 올라가서 네, 하시고 앞에도 리프트가 계단처럼 있어서 그냥 그거 타고 내려오시고. 그래서 네.
저 기도한다. 콘서트 잘 되게 해달라고.
네.
성공적인 콘서트를 위해.
저거 진짜 짧, 저거 너무 길어서 다리가
진짜 안 어울려.
아, 아, 난 정국이 저 머리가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웃겨. 다, 다 웃기고 있어 지금.
띵까 띵까 띵까.
어, 그죠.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잘생긴 얼굴을 세상에 널리 널리 알려야 되는 방탄소년단 진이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부끄러워요.
나도 부끄러워.
동료들도 부끄럽습니까?
네, 부끄럽습니다. 아니, 저도.
Hi baby, I'm Jungkook.
You are baby.
어. 제, 제...
자, 저 골라줘. 자.
콩국수 아니라고.
아, 야, 야, 진짜 와, 대박이다.
아, 이
사약 같대.
아, 저 형편.
아, 맛있는데? 싸사탕, 싸사탕 맛.
와, 아, 재밌겠다. 와, 저 친구. 아니, 엘리베이터 타고 내려오셔야죠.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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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쿠션 있네, 쿠션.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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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진영. 너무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라면 하나, 우동 하나, 밥, 빵, 과자, 토마토.
진영. 아, 나, 날 왜 먹어? <laughs> 날, 아니 음식 들어가는 음식 메뉴들만 나열, 나열하면서 나를 왜 넣어?
Love Yourself 콘서트 포스터 촬영하러 왔습니다. 그 많은 사진들 중에서 제일 나은 사진이 포스터로 될 테니까 남은 촬영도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토끼 토끼야 어디를 가느냐.
저게 무슨 일이야? 너 나야?
아니, 나 감독입니다.
아, 너 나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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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난 남준이야.
내 눈을 바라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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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 난 남준이야.
내 눈을 바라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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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니야.
이게 뭘까? 오, 야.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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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형 간다. 여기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아. 두 개.
정국아, 형 큰일 났다.
형 그렇게 열심히 찾아다녀놓고 왜 못 풀어요? 난, 난 진짜 누군지 모르겠어.
정국이야, 그러니까 정국이. 약간 계속 파란색으로.
그래, 걔 정국이라 했잖아요.
뭔 소리요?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정국. 예. 정국. 예. 정국이 안 왔어?
정국이
맞습니다, 쌤. 저기 여기 졸고 있는 애. 이렇게 이렇게 알지, 집게 알지, 집게.
던져놓고 던져놓고.
아, 누가 보면 누가 보면 뭐 거의 뭐 월척인 줄 알겠.
야야야야야야야. 뭐야 이 큰 강아지는.
달달하면 또 싫어해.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야 손가락
엉덩이도 아야야야.
아야야야야야.
내려가. 저, 저 가. Go there 임마. 그러지. 내려가. 어, 그렇지. 그래, 내려가.
얘네 한국말 못 알아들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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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Hey. Stop. Hey, stop. Stop that.
나도 들, 나도 들어가서 같이 싸우면 안 돼?
일로 와. 지금 너, 너 머리 보면 비슷하긴 해, 지금.
아니, 야, 잘 구분 안 되긴 해. 어우.
정국아 뭐 만화 있어? 아니, 없죠. 없어? 있으면 말해 해줄게. 뭐 먹고 싶어? 아, 나 저거 이거 먹고 싶어. 어? 밥, 밥 필요하지 않아? 밥.
업체에서 우리도 루틴 먹고 나머지 다섯 명 루틴 먹고
아, 맛있더라.
야, 너, 너,
뭐해? 왜 먹어, 임마?
뭐야, 임마, 너 이 패자야.
슈가에 먹으라고 했어요.
나, 나, 나 이.
미안하다. 고맙다, 그래요. 너 지, 지름놈이 다쳤구나. 이미.
그래서 제가 특배를 준비했습니다.
어우, 특배, 특배.
이 샴페인 같아 보이겠지만 유자, 유자입니다.
오케이, 유자.
아, 유자. 또 목에 좋죠. 유자 아이스티입니다.
야, 냄새 좋아.
유자 아이스티.
냄새 좋아. 감사합니다.
유자 아이스티. 유자 아이스티고 우리 정국이는 일어나자마자 우, 우유를 마셔야 되니까 이제 우유를 준비했어요.
야, 감사합니다. 아, 정말 우유 좋지. 자, 짠하시죠. 야, 건배합시다, 유자로.
진짜 유자.
어, 야.
일단 정국이 생일 축하.
생일 기념 소감.
그래, 일단 일단 생일 이야기 하자. 우리 정국이 생일이니까 구월 일일.
그러니까. 생일, 생일했는데
그러니까.
빌보드 일에 가서 졸려요? 음. 얼마나 졸려요? 많이. 많이 졸려요. 정국이 생일 축하해요. 음. 네, 정국 생일 축하해요. 빌보드 일에 가서 축하해요. 어, 자.
Of my eye, and I love you so.